사람은 그가 반복하는 것의 총합이다. 성공도 실패도 하루의 결과가 아니다. 반복의 결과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간다고 믿는다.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반복하며 그 반복 속에서 자신을 만든다. 작은 선택 하나, 무심코 행동 하나가 매일 반복되며 정체성을 만든다. 그리고 그 정체성은 네가 믿는 사람, 네가 원하는 사람, 네가 되는 사람을 결정한다. 습관은 거울이다. 말보다 정직하다. 다짐보다 강력하다. 변명보다 조용하지만 훨씬 더 큰 영향을 남긴다. 네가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네가 매일 반복하는 행동을 들여다봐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는 일, 휴대폰을 먼저 보는가, 몸을 일으켜 움직이는가. 하루의 첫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한다. 성공은 큰 결단이 아니다. 작은 습관의 축적이다. 성공하는 사람과 평범한 사람의 차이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에 있다. 그들은 똑같은 시간을 갖지만 다르게 사용한다. 그리고 그 차이는 처음엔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극명하게 갈린다. 습관은 배신하지 않는다. 네가 쌓은 대로 그대로 돌아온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왜 늘 제자리일까? 하지만 그 답은 멀리 있지 않다. 그들의 아침 루틴을 보라. 그들의 하루를 구성하는 행동을 보라. 무엇을 먹고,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생각하며 어떻게 잠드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보인다. 습관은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된다. 작고 사소하고 대수롭지 않게 느껴진다. 하지만 그 반복은 강력하다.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너를 깎아내고 혹은 너를 세워간다. 한 번의 결심은 인생을 바꾸지 않는다. 그러나 반복된 결심은 인생을 바꾼다. 작심삼일로 끝나는 이유는 그 결심이 습관으로 정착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습관이란 결국 시스템이다. 그리고 시스템은 의지보다 강하다. 의지는 순간을 이기지만 습관은 인생을 이긴다. 강해지고 싶다면 먼저 좋은 습관을 심어라. 바꾸고 싶다면 매일의 반복을 바꿔라. 무엇을 반복하느냐가 곧 너다. 네가 반복하는 생각이 네가 된다. 네가 반복하는 말이 네가 된다. 네가 반복하는 행동이 너의 현실이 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삶을 설계한다. 무엇으로? 습관으로. 그들은 아침을 계획하고 저녁을 정리한다. 그 하루를 조율하고 그 흐름 속에서 자신을 정돈한다. 그리고 그 정돈된 하루가 또 하나의 성취를 만든다. 습관은 자존감을 만든다. 지키지 못한 약속은 스스로를 무너뜨린다. 하지만 지켜낸 루틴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쌓아 올린다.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은 한 번의 성공이 아니라 백 번의 작은 습관에서 온다. 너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 그 질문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떤 습관을 반복하고 있는가이다. 왜냐하면 그 습관이 곧 너 자신이기 때문이다. 변화는 결코 거창하게 오지 않는다. 변화는 눈 뜨자마자 침대를 정리하는 데서, 단 십 분이라도 책을 읽는 데서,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는 메모에서 시작된다. 습관은 작고 느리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다. 그리고 그 무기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너의 미래가 달라진다. 습관은 진짜 너를 보여준다. 무대 위에 너, 사람들 앞에 너가 아니라 문 닫힌 방 안에서의 내 모습. 그곳에서 반복되는 행동이 진짜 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무엇을 반복하는가? 그것이 너의 본질이다. 좋은 습관은 너를 살리고 나쁜 습관은 너를 망친다. 성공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실패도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 그 둘은 습관의 결과일 뿐이다. 네가 지금 반복하는 게으름, 미룸, 핑계는 언젠가 거대한 벽이 되어 너를 막을 것이다. 하지만 오늘 반복하는 준비, 정리, 실천은 너를 다음 단계로 옮겨줄 사다리가 된다. 습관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 매일 조금씩 바꾸는 것이 결국 인생을 완전히 뒤바꾼다. 기억하라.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변화는 반복된 훈련, 반복된 행동, 반복된 선택의 결과다. 너는 결국 네가 반복한 그 자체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이 인생 전체를 바꾸는 첫 단추가 될 수 있다. 지금부터가 진짜다. 변화는 거대한 폭풍처럼 오지 않는다. 변화는 조용한 반복이다. 당신이 매일 일어나는 시간, 그 순간이 곧 습관이다. 당신이 눈 뜨고 가장 먼저 하는 행동, 그것이 삶을 결정짓는다. 대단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목표를 향해 오늘도 똑같이 움직일 수 있는가? 그게 진짜 중요하다. 습관은 당신을 시험한다. 의지가 약한 날에도 움직일 수 있느냐고 묻는다. 그리고 당신이 그 질문에 그래도 한다고 대답할 때 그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된다. 당신이 매일 무언가를 반복하면 두려움은 사라진다.
처음엔 어렵지만 계속 반복하면 당연해진다. 그 당연해진 상태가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좋은 습관은 의심을 지우고 혼란을 정리하며 자신감을 채운다. 당신이 반복하는 습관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준다. 당신이 자주 읽는 책, 자주 만나는 사람, 자주 보는 콘텐츠가 당신의 미래다. 어떤 습관이든 반복하면 그것은 성격이 된다. 그리고 성격은 인생을 만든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하고 싶어한다. 하지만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달라지길 원한다. 그건 환상이다. 인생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는다. 지금의 당신은 지금까지 반복해온 것들의 총합이다. 그 어떤 환경, 그 어떤 운보다도 강력한 것은 당신이 반복하는 행동이다. 하루 십 분 일찍 일어나는 습관, 매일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습관, 작은 것부터 끝까지 해내는 습관, 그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 당신의 내면을 바꾸고 당신의 성과를 바꾸고 결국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중요한 건 결심이 아니다. 행동의 지속이다. 지속은 믿음을 만든다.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은 무수히 반복된 행동에서 태어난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습관, 그게 당신의 미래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가? 그것이 곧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주는 가장 정확한 언어다. 네가 반복하는 습관은 너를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어디론가 이끈다. 그게 절벽인지 정상인지는 지금 네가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지에 달려있다. 어, 습관은 무섭다. 왜냐하면 익숙해지기 때문이다. 좋은 습관도 나쁜 습관도 뇌는 구별하지 않는다. 뇌는 단지 이걸 자주 하네. 그러고는 자동으로 저장한다. 그렇게 저장된 습관은 의지 없이도 반복된다. 그리고 결국 그 자동 반복이 당신의 삶을 결정한다. 변화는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한다. 습관은 일종의 시스템이다. 의지력으로는 하루 이틀이지만 어, 습관은 평생을 간다. 그래서 변화하고 싶다면 당장 내일부터 달라지려고 하지 마라. 오늘의 반복부터 바꿔라. 작은 반복이 내 삶의 궤적을 바꾼다. 어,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그 차이는 작은 반복에서 시작된다. 매일 조금씩 발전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과 매일 조금씩 무너지는 습관에 젖은 사람.
그 반복이 일 년, 삼 년, 십 년이 되면은 그 둘은 완전히 다른 세상에 산다. 습관은 배신하지 않는다. 좋은 습관은 언제나 보답한다. 나쁜 습관도 결국 대가를 요구한다. 삶은 언제나 누적이다. 결과는 우연이 아니다. 그건 꾸준한 반복의 총합일 뿐이다. 무엇을 반복할 것인가? 그 선택이 곧 당신의 미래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습관 하나를 다시 정비하라. 인생을 바꾸는 일은 거창하지 않다. 단 한 가지, 단 하나의 습관에서 시작된다. 당신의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의 반복을 바꿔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하느냐가 당신의 하루를 결정한다. 그리고 그 하루가 모여 당신의 인생이 된다. 사람들은 거창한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결국 삶을 바꾸는 것은 작은 반복이다. 매일 쓰는 말투, 매일 선택하는 음식, 매일 소비하는 콘텐츠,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만든다. 어느 날 갑자기 성공하는 사람은 없다. 모두가 쌓아온 작은 습관이 위기의 순간에 진짜 실력을 드러낸다. 당신이 반복한 생각이 당신의 신념이 되고, 당신이 반복한 행동이 당신의 정체성이 된다. 당신이 반복적으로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말한다면 당신의 뇌는 그 말을 믿기 시작하고 그 믿음은 행동을 이끈다. 반대로 나는 안 될 거야를 반복한다면 그것도 믿게 된다. 그리고 그 믿음은 행동을 멈추게 만든다. 결국 반복은 내면 깊숙한 것을 바꾼다. 습관은 기술이 아니다. 습관은 신념의 반영이다. 그러니 당신의 반복을 돌아보라. 그게 당신의 미래를 말해준다. 당신이 매일 보는 환경, 매일 듣는 말, 매일 만나는 사람들조차도 당신의 반복에 영향을 준다. 환경은 습관의 연료다. 좋은 환경은 좋은 반복을 만들고 나쁜 환경은 나쁜 반복을 강화시킨다. 성공한 사람들은 의지가 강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무너지는 환경을 제거하고 자신이 성장하는 환경을 선택했기 때문에 계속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책상 위에 책이 있는 사람과 어, 스마트폰이 있는 사람, 누가 더 자주 책을 읽을까? 냉장고에 물이 준비된 사람과 콜라만 있는 사람, 누가 더 자주 건강을 지킬까? 결국 반복은 의지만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지금 당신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지금 반복하고 있는 것을 바꿔야 하고 그 반복을 유도하는 환경부터 바꿔야 한다. 습관은 의지로 버티는 게 아니라 흐름에 올라타는 것이다. 지금 당신의 반복은 어떤 흐름에 올라타고 있는가? 우리는 종종 결과만 본다. 저 사람은 성공했네. 하지만 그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반복이 있다. 새벽 기상, 매일 쓰는 감사의 일기, 하루 삼십 분 독서, 꾸준한 운동, 지출 기록, 작은 약속을 지키는 습관들. 이 모든 것들이 결과를 만든다. 반복은 마법이 아니다. 하지만 마법처럼 작용한다. 매일 아주 작은 일 퍼센트 행동이 어느 날 거대한 차이를 만든다. 어, 오늘 단 십 분 집중해서 투자한 사람이 내일 이십 분, 모레는 삼십 분, 그렇게 반복되면 일 년 뒤에는 새로운 사람이 돼 있다. 성공은 하루의 성과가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다. 그러니 지금 당장 대단한 것을 시작하려 하지 말고 작고 분명한 반복을 시작하라. 그 반복이 언젠가 당신의 이름을 바꿔놓을 것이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다. 무엇이 좋은 습관이고 무엇이 당신을 무너뜨리는지. 문제는 모르는 게 아니라 반복하지 않는 것이다. 한 번의 결심은 누구나 한다. 하지만 매일의 결심을 반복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매일 무너져도 다시 반복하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 오늘도 다시 일어나 하루를 설계하고 하루를 훈련하고 하루를 통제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내일의 주인이 된다. 삶은 늘 당신에게 묻는다. 너는 무엇을 반복하겠는가? 그리고 당신이 반복한 그대로 당신을 만들어낸다. 반복이 미래다. 반복이 당신이다. 당신은 매일 선택하고 있다. 눈치채지 못할 만큼 사소한 선택들. 그러나 그것이 당신의 미래를 조용히 설계하고 있다. 매일 십 분 일찍 일어나기로 한 사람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법을 배우고, 매일 십 분을 늦게 일어난 사람은 자기 합리화의 기술만 늘어난다. 습관은 아주 작게 시작되지만 그 끝은 상상을 초월한다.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처럼. 당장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지만 그 반복은 결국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 어떤 위대한 성취도 한 번의 결정이 아니라 수천 번의 선택의 누적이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반복하고 있는가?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반복이다. 신념을 가진 반복이고, 목표를 향한 반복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반복이다. 자신을 다시 만들고 싶다면 하루하루 자신을 반복하라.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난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어. 그러나 흘러가는 대로 살아간 사람은 결국 원하지 않았던 삶에 도착한다. 의식하지 않은 반복은 무의식의 늪에 빠지게 하고, 의식적인 반복만이 당신을 현실 너머로 이끈다. 습관은 방향이다. 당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확한 나침반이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 그 말이 진심이라면 당신의 반복이 바뀌어야 한다. 그저 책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한쪽이라도 읽는 것, 운동화를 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걷는 것. 의미 없는 준비는 반복이 아니다. 반복은 행동이다. 실행이고 흐름이고 하루의 리듬이다. 지금 반복하지 않으면 내일은 결코 바뀌지 않는다. 당신은 당신이 반복하는 것이다. 그 어떤 타이틀도 반복 앞에서는 무력하다. 변화하고 싶다면 새로운 타이틀이 아니라 새로운 반복이 필요하다. 작심삼일도 반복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쌓이면은 정체성이 된다. 아, 하루 오 분이라도 감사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고 하루 오 분이라도 글을 쓰는 사람은 글 쓰는 사람이 된다. 매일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은 자신을 믿게 되고 매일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은 자신을 의심하게 된다. 그렇게 반복은 당신의 자아를 형성한다. 습관이 운명을 만든다는 말은 과장이 아니다. 왜냐하면 습관은 당신의 생각을 바꾸고 감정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결국 인생의 궤도를 바꾸기 때문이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누구인지보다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 이제 선택의 순간이다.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소비할 것인가 아니면은 매일을 의미 있게 반복할 것인가. 인생은 거대한 변화보다 작은 습관의 연속이 더 강하다. 당신이 매일 일어나는 시간, 당신이 매일 내뱉는 말, 당신이 매일 떠올리는 생각이 당신의 내일을 결정짓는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를 정하라. 하루 한 줄 감사, 하루 십 분 걷기, 하루 십오 분 독서. 그 작은 불꽃이 당신 안에 거인을 깨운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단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매일의 반복에서 갈라진다. 오늘의 당신은 어제의 습관이 만든 작품이고 내일의 당신은 오늘의 반복이 만든 설계도다. 망설이지 마라. 다시 시작하라. 반복하라. 그러면 반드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